인사의 말씀을 드립니다. 회의 진행 순서에 대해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.
강원특별자치도는 6월 27일 강원농업인 단체회관에서 농업인 단체와의 2분기 정기간담회 시간을 가졌습니다. 농업인과의 현장 소통 강화를 위해 올해부터 시작돼 두 번째 만남인 이번 정담회에서는 도 농업인단체 총연합회를 비롯한 총연합회 소속 15개 단체장이 참석해 농가 경영 불안 해소를 위한 도 차원의 정책적 지원을 요청했습니다. 도에서는 단기적인 농업인회관 보수, 축산물 판로 확대에 대해 지원하겠다는 답변을 하면서 농업인 수당 인상 등 중장기적인 검토사항에 대해서는 중앙정부에 지속건의하며 노력해 나갈 것을 전했습니다. 김진태 도지사는 어려운 재정 여건 속에서도 농업 분야는 8%의 증가율로 예산을 편성해 어려운 농가를 돕기 위해 최선을 다했다 라며 반값 농자재 효과로 인한 농가소득 2년 연속 5천만 원 달성, 2위와의 격차 감소라는 반가운 소식이 계속 들릴 수 있도록 농가 경영 불안 해소를 위한 농업인들의 이야기에 적극 귀를 기울이겠다라고 밝혔습니다.